이 세무조사를 피할 수 있는 완벽한 차용증 쓰는 법이 있을까요?
원금에 대해서는 굳이 상환 기간을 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자 지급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현금으로 주시기보다는 주시고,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사전 증여를 못 받았는데 부모님께서 갑자기 돌아가시는 그런 경우도 많을 것 같아요. 사망 후에 상속세를 줄이는 방법도 있을까요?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는 크게 두 가지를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녀가 두 명이라고 했을 때 이 자녀가 백 퍼센트 받아가는 게 나중에 비과세를 할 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부모 자식 간에 현금을 주고 증여세를 피하기 위해서 차용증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 세무조사를 피할 수 있는 완벽한 차용증 쓰는 법이 있을까요?
일단 차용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게 법적 서식이 아니다 보니까 차용증 자체를 내가 그냥 건너뛰어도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차용증을 내가 안 쓰고 매달 어차피 이자료만 주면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만, 이 돈을 내가 가족들 간에 이체를 하고 하는 그 거래 형태가 외부에서 보기에는 이게 참 이게 증여 거래인지 아니면은 말 그대로 금전 대차 거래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실질적으로 이제 소명을 해야 되는 납세자 입장에서는 내심적인 사정을 외부로 현출을 어떻게 좀 잘 할 것인가, 완성도 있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 소명, 소명에 대한 전반적인 난이도가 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차용증은 가급적이면 쓰시길 권해드리는 거고, 그렇다면 차용증에 들어가는 내용이 과연 뭔가, 당연하게 이제 기본적으로 빌려가는 원금, 그리고 이자율, 그리고 이자를 언제 상환을 할지, 그리고 빌려주는 사람하고 빌려가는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인적 정보하고 이자를 받게 될 금융거래 정보를 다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원금에 대해서는 그럼 어떻게 상환을 좀 하시면 좋을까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은데, 원금에 대해서는 굳이 이제 상환 기간을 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왜냐하면 나중에 원금 상환 기간이 지나고 나서 이런 자금 출처 조사를 통해 가지고 차용증이 이렇게 있었다라고 입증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 실질적으로 그 내용에 대해서 원금 입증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이 차용증 자체에 대한 신빙성이 또 한번 의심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어차피 특수관계자 간의 거래라고 하는 것은 이 과세관청도 이미 다 아는 부분이라서 이 원금에 대한 부분은 뭐 자유롭게 어, 지급 기일을 어, 특별한 사항이 있다면 합의를 해서 원금을 상환을 한다라는 정도의 특약사항 문구 하나만 남겨두더라도 차용증에 대해서는 큰 문제 없이 그 효력의 입증을 받을 수가 있을 거고, 그리고 차용증을 작성을 하셨으면 당연히 이자는 그 정해진 날짜에 지급을 해야 될 거죠. 그래서 이자 지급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그 이자가 가급적이면 어, 이자를 지급하는 부분 입장에서는 어, 이자를 정확하게 지급을 했다라고 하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현금으로 주시기보다는 계좌 이체로 주시고, 이자를 받으시는 분 입장에서도 그 금액이 내가 이자 소득하고 다른 소득, 배당 소득을 합산을 했을 때 그 이듬해 오월 달에 소득세 신고까지 같이 좀 하시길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사전 증여를 못 받았는데 부모님께서 갑자기 돌아가시는 그런 경우도 많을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은 미리 대처하기 힘든데 사망 후에 상속세를 줄이는 방법도 있을까요?
음. 일단은 가장 좋은 것은 상속세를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시면 좋겠지만 급작스럽게 만약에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을 테니까 일단 상속이 발생을 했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좀 준비를 하면 되는 것인가 말씀을 좀 드리면 크게 두 가지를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상속재산을 누가 얼만큼 받을 것인가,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상속재산을 이 상속이 일어난 이후에 언제 내가 처분할 것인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좀 미리 계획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가장 일반적인 형태인데 이 상속 재산 중에 주택이 있고 그 다음에 입주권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속 주택에 대해서는 어, 부모님하고 이제 주택, 주택이 없는 이 자녀가 같이 동거를 하다가 그 주택이 이제 재개발 재건축에 들어가서 입주권으로 바뀐 상황이고, 또 다른 지역에 임대 주고 있는 주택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는 이제 자녀가 두 명이라고 했을 때 그냥 오 대 오 분란이 없이 오 대 오로 내가 상속을 받겠다라고 하겠지만 이 입주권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운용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계획에 따라서 누가 얼만큼 받아갈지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입주권을 상속을 받았는데 입주권을 내가 그냥 현금 청산하겠다라고 한다면 제일 중요한 것이 입주권에 대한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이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 상속인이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입주권을 받았을 때 이미 주택에 있는 다른 자녀가 상속받는 것이 아니고 어, 부모님과 함께 동거한 무주택 자녀인 자녀가 입주권을 백 퍼센트 받아가는 게 나중에 입주권에 대한 비과세를 할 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남은 주택에 대해서 임대를 주고 있는 주택에 대해서는 다른 상속인이 이미 주택에 있는 상속인이 받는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행 세법상 이 상속주택 비과세 특례를 적용을 하게 되면 또 기존에 가지고 있는 주택을 비과세 받을 때 이 상속주택에 대해서는 주택수가 없는 걸로 또 인정을 하기 때문에 각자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상속재산이라고 해서 무조건 법정 지분 혹은 무조건 이제 오 대 오 이렇게 이 상속을 받을 것이 아니라 어떻게 운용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 상속 지분 비율이 달라지고 누가 받을 것인지 결과가 달라진다는 점 미리 좀 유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중에 상속받은 주택을 처분할 때에는 당연히 이게 언제 처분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 우리가 미래 일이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상속일로부터 소위 말하는 평가기간이라고 하는 거죠. 상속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 처분을 하게 되면 당연히 이 상속받은 재산에 대한 시가가 매매 금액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상속세 신고를 할 때에는 이 매매 금액 기준으로 신고를 해야 될 것이고, 설령 육 개월 뒤에 내가 처분할 의도가 있다, 그렇지만 지금 당장은 매수인이 없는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지금 감정평가를 좀 미리 받아놔서 이 당, 어, 상속세가 일부 발생을 한다고 하더라도 미래에 발생할 양도세를 줄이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감정평가를 함으로써 세금이 좀 나온다고 하더라도 미래에 발생할 양도세가 대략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더 크게 줄어드는 경우가 통계적인 부분이었기 때문에 상속재산가액에 대해서 나중에 더 큰 금액으로 양도차익이 발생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한다면 감정평가 금액도 미리 한번 고려를 하시는 게 나중에 발생할 상속세를, 나중에 발생할 양도세를 종합적으로 세금을 줄이는 어, 의사결정 시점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식에게 이 부동산을 증여하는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가족 간의 주택을 줄 때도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일단은 가족분들한테 증여를 하는 경우에는 사실상 단순 증여는 제한적인 경우가 많죠. 그래서 증여에 대한 부분도 지금 상속세에 대한 개정과 함께 좀 하루빨리 개정이 돼야 될 것이, 증여 같은 경우에는 같은 사람으로부터 증여를 한두 번 정도 받을 수는 있겠지만 그 이상 세 번, 네 번 정도 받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행세법상 최근, 최근 십 년 동안에 같은 사람으로부터 증여받은 금액의 합산액이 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그게 이제 합산돼 가지고 과세, 세금이 계산이 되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증여를 받을수록 더 큰 금액으로 누진해 가지고 세금 부담이 다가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지금 내가 증여를 하려고 하는 금액 가치 대비 이 증여재산 공제가 오천만 원이기 때문에 훨씬 턱없이 모자랍니다. 그리고 이 증여재산 공제도 내가 매번 증여를 할 때마다 공제를 해주는 것이 아니고 십 년 동안 이 한 번만 공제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증여에 대한 부분은 단순 증여는 그렇게 크게 실익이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거는 일반적으로 부담부 증여나 아니면은 저가 양도를 활용하는 방법인데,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 주택이 만약에 비과세 주택이다라고 했을 때는 저가 양도를 활용하는 경우가 어, 상당히 유의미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증여를 받는 경우에는 지금 당장 내가 증여세 부담도 함으로써 내가 증여를 받아왔지만 나중에 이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는 다른 상속인으로부터 유류분 청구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매 금액에 대한 자금이 좀 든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제 안정적으로 미래, 먼 미래를 좀 계획해서 자금을 운용할 수 있다는, 자산을 운용할 수 있다는 유의점, 어, 이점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가 양도를 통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이 삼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혹은 이제 시가의 삼십 퍼센트 범위 또는 삼억 범위 내에서 좀 더 낮은 금액으로 재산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저가 양도를 많이 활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주택을 상속받을 때 흔히 저지르는 실수 중에 하나가 비과세인 줄 알았다가 나중에 세금 폭탄을 맞게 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경우인가요?
우선 상속재산에 일반 주택이 있으면 이게 조심을 해야 될 게 과연 상속주택 비과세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는 주택인가에 대한 판단을 좀 해야 됩니다. 어, 요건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기존의 상속인이 원래 주택을 가지고 있다가 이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주택을 상속을 받게 되면 양도 현재는 주택수가 두 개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예외적으로는 이 상속이라고 하는 부득이한 사정에 따라서 주택수가 더 늘어난 거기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있는 주택을 처분할 때는 상속받은 주택은 없는 걸로 보고 비과세를 적용을 하는 게 이 비과세 원칙에 대한 큰 틀인 거죠. 다만 이제 기존의 주택에 대해서는 당연히 거주 요건이나 필요하다면은 보유 요건을 다 충족을 해야 될 것이고, 에, 비과세가 되는 주택은 말 그대로 실물 주택에 대해서만 비과세를 해줍니다. 따라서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주택이 원래는 주택이었는데 중간에 입주권으로 바뀌었다라고 한다면 이 입주권에 대해서는 처분했을 때 비과세를 인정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단 입주권으로 바뀌었으면 나중에 입주권이 다른 주택으로 완공이 되고 난 다음에 처분을 하게 되는 경우는 비과세가 맞습니다만, 기존에 가지고 있는 주택이 내가 단순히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나 분양권, 입주권인 경우에는 비과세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상속받은 주택을, 어, 주택을 상속받고 난 이후에 구입하는 주택에 대해서는 역시나 예외적으로 비과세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예외적으로 이제 내가 상속받은 지분이 내가 소수 지분권자다. 그래서 지-, 상속받은 지분이 내가 제일 큰 사람이 아니고 지분이 다른 상속인들에 비해서 적다라고 하면 이런 예외적으로 소수 지분권자 같은 경우에는 상속받은 주택 이후에 내가 새로운 주택을 취득한다고 하더라도 그 주택 자체에 대해서 비과세 요건을 갖추면 이후에 취득한 주택이긴 하지만 이 비과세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는 길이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주택을 취득하는 비과세되는 주택의 취득 시점이 상속 전인가 이후인가에 따라서 비과세 역시 좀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함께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요즘 봄 이사철을 맞이해서 내 집 마련에 나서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최근 아파트 자금 출처 조사가 굉장히 좀 까다로워졌다라고 들었습니다.
음.
실제 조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어, 많이들 아시겠지만 지난 사월 초에 국토부에서 일단은 서울시하고 국토부, 그 다음에 부동산원에서 강남 삼 구하고 주요 지역에 이 부동산 합동조사를 지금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부터 사월까지 부동산 아파트 거래에 대해서 조사 내역을 좀 발표를 하는데 어제 발표한 거 보면 벌써 가격 담합 거래가 어, 쉰아홉 건이 적발이 됐다고 음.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래를 하는 배경에는 사실 이제 아파트 가격이 유의적으로 변동이 되니까 그 과정에서 아파트를 구입하는 자금 출처에 대한 부분하고 같이 항상 연계가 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결국에는 아파트를 구입한 자금이 증여를 받은 게 아닌가에 대한 소명을 좀 잘 해라라고 하는 게 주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사례를 한번 보면 어, 일단은 이 보도자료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만 어, 서초동에 있는 아파트를 만약에 십오억짜리 아파트를 내가 자녀한테 이 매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 자녀분 입장에서는 십오억이라고 하는 매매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쉽진 않겠죠. 그래서 어떤 전략을 짰냐면 매매 계약과 동시에 이 당초 매도자인 부모님께서 세입자로 들어가는 임대계약을 같이 이 체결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임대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임대보증금을 한 십일억 정도로 세팅을 하게 되면 전체 자녀 입장에서는 내가 줘야 될 금액하고 내가 보증금으로 받을 금액을 상계를 했을 때 남은 사억에 대해서만 자금을 마련하면 되기 때문에 이 안정적으로 아파트 자금을 이 큰 자금 없이 부담 없이 구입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어, 국세청 혹은 이제 관련 이제 기관에서 봤을 때는 과연 이게 정상적인 거래인가 이게 의문이 발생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임대차 계약서 십일억 원으로 작성을 했지만 최근 일 년 동안 이 아파트에 국토부에 신고된 임대차 계약서를 보면 임대보증금 평균이 칠억밖에 되지 않더라. 그러면 남은 초과하는 금액 사억 원에 대해서는 이게 부당한 거래, 그러니까 자녀분 입장에서 매매 자금이 없으니 이걸 아파트를 좀 안정적으로 이, 이전하기 위해서 이 서로 상호간에 이제 계약한 금액으로 되기 때문에 이 매매 금액 자체가 인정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설령 이게 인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사후적으로 관리를 하는 것이 뭐냐면 이 기존에 이제 아버지께서는 실제로 거주를 하셔야 되겠죠. 세입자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아버지가 거주를 하지 않고 사실상의 거주를 하고 있는 사람은 이제 자녀 세대가 거주를 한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당초 계약하고 맞지 않기 때문에 또 추징이 될 것이고, 그리고 자녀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임대인이 또 되기 때문에 기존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주택수나 임대하고 있는 주택수에 대해서 이 임대보증금 합계하고 합, 어, 합산을 했을 때 간주 임대료에 대한 부담이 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가지고 있는 주택수 합계가 삼 주택 이상이고 그리고 임대하고 있는 주택의 보증금 합계가 삼억 원이 넘어가게 되면 임대보증금에 대해서 법에서 정하고 있는 정기예금 이자율만큼 내가 임대료로 이자로 받는 금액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소득세 부분이 발생을 하고 그에 따라서 이 건강보험료가 추가로 부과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세입자 입장으로 형태가 변환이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발생하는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소득세도 함께 고려를 해야 이게 이제 아파트를 매수하는 시점부터 매수하고 난 다음에 임대사업으로 운용을 할 때까지 발생하는 소득을 전반적으로 좀 계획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조사에서 불이익을 보지 않기 위해서 부동산을 취득할 때 꼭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어, 일단은 부동산을 취득을 할 때는 아무래도 자금 출처에 대한 부분까지 항상 명확하게 고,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자금 출처라고 하는 것이, 어, 소위 말해서, 어, 국세청에서는 가장 간단하게 피씨아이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어, 내가 일정 기간 동안 벌어들인 소득, 신고된 소득 대비 내가 그 기간 동안에 생활비나 고정비로 지출한 금액과 그리고 부동산을 취득한 금액의 합계가 크게 차이가 발생을 한다면 나머지 차익 부분에 대해서는 결과적으로 내가 대출을 받은 건지 아니면 부모님으로부터 내가 증여를 받은 건지에 따라서 추가적인 소명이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자금 출처에 대한 부분은 아파트를 구입하기 전부터 내가 어떻게 소명을 할 것이고 준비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나중에 조사 난이도가 굉장히 많이 달라진다는 좀 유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은 세금에 대해서 지금 현재, 어, 전국이 많이 혼란스럽고 또 이제 여러 가지 변동이 많이 있는 상황이라서 아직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세금에 대한 부분 역시 많이 좀 과도기적인 단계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변함이 없는 거는 뭐냐면, 어, 긴 호흡 동안에 내가 준비한 세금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 세금을 충분히 절세할 수 있는, 어, 계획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어, 나중에 내가 어떻게 자금을 운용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미리 한번 고민을 해보고 거기에 맞는 절세 전략을 이 전문가와 충분히 상의를 하셔가지고 좀 선택적으로 적용을 하시면 세금 부담을 좀 많이 줄이면서 이 자산 이전을 좀, 어, 자산을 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조금 있으면 이제 대선이고 뭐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는데 뭐 누가 정권을 잡을지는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세제가 뭐 제도가 변한다, 이 부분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또 다양한 시나리오 관점에서 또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잘 참고를 하시면서 어, 이 자산 뭐 이전 계획 잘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성호 세무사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The most powerful A I chips in the world will be made right here in America.
保留采取一切。
With, you know, Taiwan Semiconductor.
We have them made by T S M C.
T S M C forms new and deeper roots in America.